자, 바로 가겠습니다. 세 번째 섹션입니다. 네, 세 번째 섹션입니다. 1월 8일 바로 수요일부터 전화가 옵니다. 02로 시작하는 전화 다 받으세요. 네, 빠짐없이 받으세요. 그래서 한국리서치 라디오 청취율 조사면은 기탄 없이 주저없이 KBS 1라디오 오후 5시 5분 김용민 라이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들으시면 돼요. 예, 들으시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질문이 갈 겁니다. 어제 5분 이상 들은 라디오 방송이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물론 들으시고요. KBS 1라디오 오후 5시 5분 김용민 라이브 말씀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빤스 목사 전광훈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황교안이 자유한국당 공천관리위원장으로 고성국하고 전광훈을 언급했어요. 황교안 오늘 조선일보 기사를 보니까 전광훈 공천위원장 카드를 안 버렸다는 겁니다. 안 버렸다는 거예요. 평화나무가 오늘은 아니고 조금 더 취재를 해서 내일쯤 기자회견을 열려고 합니다. 이게 빤스 목사 이야기를 좀 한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히려고 하고요. 그 실황은 또 생중계를 할 예정입니다. 전광훈 씨는 지금 학교를 제대로 나왔는가? 이런 의문을 갖게 만듭니다. 여러분, 최성해도 목사예요. 최성해 목사의 가짜 학위 얼마 전에 사실로 드러났는데 말이죠. 전광훈도 지금 학력이 위조된 것 아닌가 강력하게 의심받고 있습니다. 예. 뭐 대충 드러난 것만 보더라도 학교는 좀 폼으로 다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자, 그걸 넘어서서 목사 수업을 제대로 했는가? 그래서 목사 인증을 제대로 받았는가? 이와 관련해서 지금 저희들이 뒤쫓고 있습니다. 즉 한기총, 즉 전광훈의 전광훈 됨을 가능케 했던 것이 바로 그의 목사 직함 아닙니까? 그의 목사 직함 아니에요. 그 목사 직함은 과연 적절한 것인가? 저희가 그걸 지금 뒤쫓고 있습니다. 내일쯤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더 이상 이제 저희가 평화나무가 전광훈 목사라고 안 합니다. 전씨라고 얘기해요. 전씨. 왜 우리가 전광훈 씨라고 이야기하는지를 내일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사실 전광훈의 이런 그 체급이 커진 이유는 황교안, 자유한국당이 전광훈을 잔뜩 추켜 세웠기 때문입니다.
이미 작년 3월에 전광훈의 한기총 사무실로 가서 황교안이 환담을 나눴죠. 그리고 10월에는 아예 빤스가 주최한 집회에 참석을 하기도 하고요. 이로써 자유한국당은 전광훈과 한 몸이 됐는데 제1야당이 파트너로 삼을 만한 사람인가? 전광훈이. 자, 내일 저희가 소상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 기대와 아울러서 후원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평화나무 총선 감시단 후원 부탁드립니다. 요 계좌번호는요, 여러분, 이 계좌번호는 저희가 허가를 받은 거예요. 기부금품법 모집에 관해서 허가를 받은 겁니다. 여러분 많이 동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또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광고 좀 만나볼까요? 아유, 이분이 누구신가? 누구시지? 아유, 박지희 씨입니다. 박지희 씨. 예, 우리 이쁜이 박지희 씨. 예. 최고의 방송 파트너 우리 박지희 씨입니다. 네. 자, 박지희 씨가 광고 모델인 코어업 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어업이 팟캐스트와 유튜브 청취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8차 완판됐습니다. 지난번에 7차 완판됐는데 8차 완판됐어요. 감사드립니다. 쭉 완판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코어업은 최적의 활력 밸런스를 위해서 GMP 인증 제조사와 오랜 기간 연구를 통해서 제작한 활력 밸런스 건강 기능식품입니다. 꼭 필요한 9가지 활력 기능성 원료를 적절하게 조합했기 때문에 코어업 하나만 드셔도 네, 아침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김용민이와 함께 또 재구매 고객이 함께 한 목소리로 극찬합니다. 코어업. 네, 활기찬 명절을 위한 선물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포털 검색창과 김용민닷컴에서 코어업 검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영미 국민일보 온라인 뉴스 부장의 오늘 칼럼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광훈과 한국당입니다. 국민일보는 아시다시피 조용기 목사가 세운 신문입니다. 또 전광훈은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자신과 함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국민일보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휘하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국민일보에서 전광훈하고 선을 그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당한 것 같습니다.
뭐 그 이전에 이영미 부장, 이영미 기자 같은 경우 제가 예전에 이분하고 인터뷰도 했었는데요. 꽤 의식 있는 기자입니다. 괜찮은 기자예요. 그래서 이 칼럼을 쓸만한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지면에 실렸다는 건 또 딴 문제란 말이에요. 자기 페이스북에다 의견을 개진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국민일보 지면에 실렸다는 거는 국민일보는, 즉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전광훈을 손절했다 이렇게 봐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이 총격을 가해서 죽인다니까 다른 나라 같으면 누가 저런 대통령 살려주겠나. 문재인은 심장마비로 죽는다. 문재인 목을 따야 한다. 문재인 저놈 쳐내면 가정, 직장, 교회에 앞날이 열린다. 문재인 저놈을 끌어내려 주시옵소서. 문재인은 하나님이 폐기 처분했다. 독일 히틀러를 교훈 삼아 빨갱이 국회의원들 다 쳐내버려야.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지난 한 해 언론을 통해 전해진 전광훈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의 발언들이다. 이게 다가 아니다. 전교조의 성을 공유하는 사람이 10,000명이다. 10,000명의 전교조 교사들이 뭐 말하자면은 난교를 한다 뭐 이런 얘기예요. 이런 말을 했다가 어떻게 됐느냐. 허위 사실이니까, 있지도 않은 사실이니까 법원에서 손해배상 판결을 받았겠죠. 이명박 안 찍으면 생명책에서 지워버릴 거야. 세월호 사고 난 것은 좌파 종북주의자들만 좋아하더라. 빤스 발언도 빼면 안 될 것이고. 개신교계에는 그의 목사직과 한기총 대표성에 의구심을 갖는 이들이 있다. 개인적으로 목사로서 그런 언행을 비평할 능력은 없다. 한 원로의 지적처럼 건전한 상식에도 어긋나는 수준이라고 느낄 뿐이다. 그의 예배가 순수한 종교 행위가 아니라는 점도 분명해 보인다. 설교마다 등장하는 문재인 하야, 빨갱이 국회의원이 정치 발언이 아니라면 무언가. 다만 목사의 막말은 교계 자정으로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다. 자유한국당이 없었다면 그렇게 됐을지 모른다. 전 목사가 활약하는 극우의 광장에 제1야당이 입장하는 순간 판이 달라졌다. 전 목사의 폭언에 정치적 무게를 실어준 것은 한국당이다. 의도가 아니었대도 마찬가지다. 둘의 밀착은 지난해 말 황교안 대표의 단식 과정에서 분명해졌다. 비장한 단식 선언 이후 곧바로 전 목사의 농성장을 찾았다. 이후 KBS 보도를 통해서 전 목사의 전교조 사건 변론을 변호사 황교안이 맡았다는 사실도 드러났다. 전광훈 주장에 따르면은 교회 헌금은 담임 목사가 지멋대로 쓸 수 있는 정관, 사랑제일교회 정관을 황교안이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평화나무가 취재를 해서 알아본 결과 황교안 씨는 그걸 부정하고 있고요. 부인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한국당이 전광훈과 손절을 해야 되는데 전광훈은 손절 당했다고 얘기합니다만은 김진태가 손절 안 했다 이러고 있어요. 한국당이 전 목사를 정치자산으로 활용하는 것은 다른 문제다. 극우의 판에 발을 디딜 때는 대가가 따른다. 기억할 점은 그것이다. 한국당은 현직 대통령의 사망을 예언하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죽음을 예언하는 광장의 언어에 책임을 나눠 가져야 한다. 어려울 것도 없다. 황교안의 한국당이 지금 누구와 손을 잡고 어디로 가는지 사람들은 그것만 정확히 알면 된다. 환호든 비난이든 심판이든 지지든 결정은 시민들이 내릴 것이다. 정치의 이름으로. 네. 황교안이 전광훈하고 손잡는 순간 전광훈이 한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손절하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광훈하고 계속 제휴 관계를 맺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또 우리 평화나무는 그 위에 컨트롤 타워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보수 개신교계의 사회 참여는요, 말하자면은 기독교가 세상을 장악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광훈이 행동대장을 하고 이 황교안이 집권을 해가지고 그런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미몽에 사로잡힌 자들이 있습니다. 개소리죠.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황교안은 전광훈하고 손절하지 않았습니다. 손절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일보 보겠습니다. 당 안팎에서 대표 사퇴론, 통합 비대위 구성 요구가 나온다. 기자가 물어보니까 황교안, 정치공학적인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내가 당대표 취임 이전에 비대위 체제가 이어지면서 갈등 만들고 당 역량이 감소했다. 문정권을 막아내기 위한 최선의 선택을 해야 한다. 그런 말들에 부안해동하지 않겠다. 외부 인재 영입이 여당에 비해서 지지부진한 것 아닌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감동을 준다, 색다른 영입이다 라고 말하지만 자칫 국민 속이기가 될 수 있다. <laughs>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자유한국당은 국민을 안 속여요. 박찬주 영입한 거 보세요. 우리의 정체성이 이러하다. 절대로 감추지 않잖아요. 박찬주에 대해서도 언급했어요. 박찬주 제2작전사령관 영입 과정에서 논란이 있었다. 이에 대해서 황교안, 현 정부 들어서 23명의 장관급 인사가 인사청문 보고서 없이 임명됐다. 그 사람들이 하자가 있어서가 아니라 자유한국당이 발목 잡고 트집 잡아가지고 임명을 위한 인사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안 된 거 아닙니까? 23명이 다 이런 식으로 하자가 있어서, 박찬주만큼 하자가 있어서 인사청문 보고서 없이 임명이 된 건 아닙니다. 황교안 얘기는 이거네요. 사람 고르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다. 박찬주 전 대장에 대한 평가는 우리가 아니라 국민이 하게 될 것이다. 경선에서 평가받게 될 것이다. 그래요. 평가해 드릴게요. 판단시켜 드릴게요. 박찬주를 끌어안은 자유한국당에 대한 평가는 비단 박찬주 씨가 출마하는 것만은 아닐 겁니다. 예. 공천관리위원장으로 대표와 친분이 있는 전광훈, 고성국 씨가 후보군으로 거론된다. 자, 보십시오. 일단 국민이 추천했으니 검토는 할 수 있다. 일단 국민이 추천했으니 검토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카드를 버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무게 있게 이 사람들을 생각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눈깔이 뒤집혔어요. 우리 저 황교안 대표가. 아, 정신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전광훈 내버려둬라. 어? 그게 자기 총선에서 도움이 된다 이러는데, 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김용민이하고 평화나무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 법정의의 문제 아닙니까? 정치 논리에 의해서 법정의가 훼손될 수도 있다. 이거 참 끔찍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광훈 씨를 풀어줬을 경우 이 극우 세력들이 점점 결집된다면 총선 때 도움이 될까요? 아, 저는 뭐 총선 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전광훈을 구속시키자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일장일단이 있는 거예요. 모든 거엔 일면만 있는 게 아닙니다. 평화나무는 법 원칙에 따라서, 말이죠. 법정신에 따라서 전광훈 씨가 반드시 구속될 수 있도록 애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